네, 안녕하세요. 꽁치입니다. 네, 초보가 가르쳐주는 스피드 속성 강의 2편으로 저번처럼 예거, 캐슬, 퓨즈 막 중구난방식으로 하는 것보다 발키리 cam 꿀팁 장소 알려드린 것처럼 오퍼 하나씩 보여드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operation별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레딧에서 통계내기를 이제 초보자가 가장 먼저 unlock하는 오퍼레이터 중에 하나로 뮤트가 있는데요. 뮤트를 그런 이유로 맨 처음으로 한번 제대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뮤트는 사실 제일 중요한 건요, 이 jammer를 까는 건데요. 처음에 게임 시작하면은 드론 굴릴 동안 방어팀은 이제 reinforce 치고 방어할 시간을 주는데, 그때 reinforce 치거나 아니면 룩이 깐 보호구를 먹는다거나 하는 것보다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이 jammer를 까는 겁니다. Jammer를 깔려면 제일 중요한 건 일단 map을 기본적으로 다 숙지를 하고 있으셔야 되는데요. 지금 폭탄전이 이런 상황이라고 하면은 여기를 막으셔도 되고, 아니면은 map을 알고 계시다면 더 앞으로 나와서 깔고, 여기 개구멍 앞에다 깔고, 여기를 깔고, 이런 식으로 플레이 하셔도 되는데, 중요한 거는 이렇게만 깔면은, 아니면은 이렇게만 깔면은 트위치한테 공격당해서 바로 터져버릴 수 있으니까요. 맨 처음에 시작하면은 한두 개 정도만 트위치가 못 공격할 만한 위치에다가 까시는 게 더 좋습니다. 예를 들면은 여기 이쪽에서 오는 거는 못 막을 수도 있어요. 그래도 계단에서 올라오는 건 사전에 자를 수 있거든요. 그리고 들어가면서 여기 하나 깔고, 들어가면서 여기 하나 깔고, 그 다음 마지막으로 여기 이게 까는 게 제일 짧은 동선이고 효과적으로 설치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map을 좀 어느 정도 숙지하고 있으셔야지 뮤트를 빨리 깔고 점령지나 폭탄 위치를 숨기고 우리 팀이 무슨 오퍼레이터를 찍었는지도 적팀에게 안 알려줄 수 있겠죠. 그리고 크게 주의해야 될 점은 이런 식으로 이 문이나 벽 근처에 까는 거예요. 이렇게 깔면요, 여기 방패 깔고 프로스트가 덫을 놓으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되면은 덫이 설치가 안 되거나 ADS가 안 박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아니면은 여기 강화 다시 이 바리게이트를 치려고 그랬는데 이 바리게이트에 내 mute가 터져버리거나 아니면 바리게이트를 아예 칠 수 없는 상황이 생길 수 있으니까요. 반드시 항상 트위치가 못 볼 수 있으면서 내 mute가 jammer가 안전하게 깔릴 수 있는 위치에다가 까시는 게 중요합니다. 또 이 급한 마음에 막 아직 우리 팀이 reinforce 다 치지도 않았는데 이 map 구조상 이 A 사이트를 막으려면은 이쪽 벽 두 개는 필수로 막아야 되는데 급해갖고 여기 이렇게 쳐버렸어요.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어차피 범위가 굉장히 넓어요. mute가 3칸 정도, 이런 reinforce 3칸 정도 막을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가까이 까지 마시고 이 정도만 까셔도 사실 이쪽 벽은 충분히 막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깔게 되면요, 네, 이렇게 부서져 버리거든요. 요 점만 염두에 두시고 네, mute 플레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왜 자꾸 여기냐고. 우리는
Jammer ready to activate.
ADS deployed and ready to go.
Deploying jammer. Initiating jammer.
잠깐만 전화 좀 받을게.
OpFor located a bomb. Protect it. 10 seconds to insertion. 5 seconds to insertion.
Activate jammer.
OpFor has located a bomb.
Go get them!
We need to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Secure the room.
Jammer ready to activate.
OpFor located the biohazard container.
Initiating jammer.
Jammer ready.
10 seconds left.
안 돼!
5 seconds and counting. Op 4 drone has located the biohazard container.
Camera in position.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Prevent further access to the biohazard container.
아이고!
아, 우리 팀 알려줬구나.
우리
아니면은 그냥 방패를 할까?
누구? 우리 팀의 생크 데저트라는 애가?
네.
잘 가. <laughs> 강태가 우리가 무서울 것 같아?
알려주는 팀의 오퍼를 알려주면 안 되지.
4명이요. 우리는. 어서 차고 나와라, 차고.
신종 troller인가? 전체 채팅으로 오포 말해주는 건? <laughs>
오퍼 이전에 기본 소용 매너가 안 돼 있다.
세상에 이상한 놈들 많아.
근데 왜, 아, 이거
지금 시즈에 4만 명도 안 하네, 게임.
예전에 많이 Steam 동정률이 4만인가요?
네, 48,957명.
We need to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그러면 유플까지 합치면은 대충 6, 7만 명 정도 같은데.
Secure the room.
Jammer ready.
아, 여기 씨 드론 깔기 힘들어. 너무 넓어.
플 유저 반, Steam 유저 반 해가지고 8만 명 정도 그렇게 번다던데.
그만이니까 일단 가운데 깎게.
Initiate jammer.
The wall's been reinforced!
Jammer ready. Jammer ready to activate.
진짜 웃긴 건 아까 걔가
어우, PC방에서 라면 냄새가 솔솔 나네.
Activate jammer.
오퍼레이션이 뭔지 다 말해줬는데 오퍼레이터들이 왜 지건 안 말했어.
10 seconds left.
<laughs>
5 seconds left. Op 4 drone located the biohazard container.
나는 내가 살이 안 찌는 게 싫어.
Op 4 drone has located the biohazard container.
아, 나 어딜 막아야 되냐 이거. 시끄러워.
차고 쪽.
바 쪽에 뭐 하나 뛴다. 공연장 strip bar.
나 이거 막을래.
몽타 있다? 아닌가? 뭐 이렇게 묵직하게 뛰지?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Fall back.
Deploying nitro. Activating.
어디로 오는 거야?
Reload!
뭔가? 위치상으로 strip bar인데.
Strip bar 둘 많아.
다 잡아, 무슨?
오, 불비다! <laughs> 불비 strip bar. <laughs> 탄창 가는데 딸피 딸피.
1 Op 4 remaining.
야, 그 와중에 또 불빛 잡혔어. 나도 참전해야지.
어, 뭐야? <laughs>
<laughs> 나 못 봤어, 못 봤어.
One friendly remaining.
나도 못 봤어. 스트리퍼 쪽, 스트리퍼 쪽, 솔트배. 왼쪽 봐, 왼쪽.
뭐 다 죽었어 우리 팀은 왜?
아, 아니었구나.
몰라. 뭐야.
다 carry해줬는데 왜 또 다 죽었냐?
솔트배 잠수인가 본데? 왼쪽 봐, 왼쪽. 왼쪽으로.
그냥 뒤에 있는 줄 알았는데 딴 데서 죽었네. 딴 데서 쏘는 걸 죽은 거네.
뭐하냐? 거기 안 돼. 자중하시고 나와. 계속 가만히 있던가. 온다 온다. 내가 볼 땐 여기 위치 모를 것 같아. 드론 굴리지 않는 이상. 뮤트 있으니까 그냥 슬래지라 가지고 대기 대기.
여기 이걸 웃다가 지는 건가?
뭐, 벌써 10시네.
아, 이거 씨 키보드가 가끔가다 이게 먹어버려.
있으면 곧 있으면 또 제조의 시간이
<gasps> 당구대.
They ceased attempting to secure the container.
움직이는 게 낫지 않겠냐?
오겠죠?
엎드렸다. 찍지 마요. 아이씨, 찍지 마, 씨.
찍었어.
응? 아니, X키 누가 눌렀나봐. 내가 눌렀나?
Ping 안 찍혔는데? 그냥 쟤 부신 거야.
내려온다. 계단 탄다.
빠밤 빰 빠밤 빠밤 빰 빠밤.
나도.
지금 쏘는데.
Friendly victorious.
<laughs> 인성하고는 진짜.
Hostiles eliminated.
저거 못 보나? A콕인가? A콕이면 더 잘 봐야 되는 거야? 뭐 이동식 방패 있는 사람 있어?
가지고 같을 수 있는 게 뮤트하고 얘가밖에 없네.
Wall reinforced! Loading mag!
아직 정문 쪽에 들어온 건 없어요.
뒤로 들어오는 것 같아, 뒤로. 외부 건설 현장이랑 주차장이랑 쓰레기장 찾았어. 뒷골목으로 온다.
하나 감지했다. 하나 감지했다. 주방 쪽이다. 주방 쪽.
여기?
이 새끼 2층 올라오네.
뽀샵 DMR 소린가?
아, 뭐야. 아, 뒤에도 있었어.
어디?
와. 그 회관 2층에 슬래치하고 차고 위에 2층 글라즈 같은 거.
1 Op 4 remaining.
근데 얘네 뚫는 건 없어?
이미 쏠집에 와있네. 회관으로 뛴다, 너.
슬래시다, 슬래치. 슬래치 위다, 위.
아이고, 가고 있었는데.
Op 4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칼칼칼칼. 랄랄라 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라.
Activating jammer.
아, 뮤트 이래야 합니다. 비켜주세요.
Jammer ready to activate. Yes. Initiating jammer.
여기 뚫어주세요.
10 seconds.
아이고, 잘한다 우리로.
5 seconds. Bomb location secure.
저쪽을 막자. 아, 플레이 나갔다가
Ready.
Be advised, Op 4 has located a bomb.
들어왔다. 들어왔다고.
You have entered an
왔다고? 아예? 아예?
어.
enemy-controlled area. Leave now.
어?
The bomb defuser has been successfully deployed.
야, 살려줘.
Pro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I'll get you sorted.
가만히 있어.
안 와.
Deploying nitro. C4X.
Op 4, last operator standing.
불비지.
응.
아, 이거.
Located the defuser. Destroy it.
아우! 김어띠!
Defuser has been destroyed.
좀 잡히고 있어요, 레벨대가.
이게 newbie가
내 탓일걸? <laughs>
We need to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레벨 낮은 거를 좀, 아유, 깜짝이야.
Secure the room.
레벨 낮은 애들끼리 잡히게끔 해줘야 되는데, 그것 때문에도 진행 방법이 또 있어. 게임이 어려운 것도 있는데,
Deploying jammer.
아, 바빠, 뮤트.
Activating jammer.
Deploying welcome mat.
Initiating jammer.
누구 trapdoor 막았나?
10 seconds left.
여기 막아야 되지 않을까?
아이고, 내 왜 뛰어드는 거야?
5 seconds left.
Op 4 has failed to find the biohazard container.
어디? 어디 막아? 어디 막아?
예배실, 예배실.
어? 어디? 아, 여기. 예배실에 저 빠트 있죠?
아, 거기, 아니, 거기 막지 말고, 여기 두 개 이렇게 막고, 여기를 뚫고 보자고. 살짝 들어서.
어디, 그 다음 여기?
여기에, 가운데.
어딜로 오는데 남자답게 나가라 그러는 거야?
아이.
차고 쪽.
C4 set. C4 active. Reloaded.
시끄러워. 내가,
Op 4 is securing the container. Op 4 has found the biohazard container.
확인 했는데, 어디야, 솔집에?
Stop the hostiles from securing the container.
그 앞방? 그 앞방? 아, 바 앞방.
차고 쪽으로 들어왔어, 차고 쪽으로.
아, 여기.
이거 왜 이래?
Prefire를 좀 해주고, 나는 대기 타겠어.
이거 왜 이래, 진짜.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yellow ping.
<laughs> 풀되네. 아, 이거 뭐야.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레이저는 도대체 IQ는 왜 붙이고 다니는 거야? 제대로 쫄 것도 아니면서.
지향 사격으로 잘 쏠라고.
지향사격 할 일이 뭐가 있어, IQ가.